안녕하십니까. 국민행복시대 독자중심 언론 YBC 뉴스입니다. 경기도와 경기경찰청, 언론, 시민단체 등이 모여 도민의 안전을 도모하는 지역치안협의회가 열렸습니다. 지난 27일 오전 10시 경기지방경찰청 5층 회의실에서 판교 참사 후 처음으로 열리는 지역치안협의회입니다. 경기도 지역치안협의회는 지난 2008년 구성돼 해마다 정기회의를 갖고 도내 치안과 안전 분야의 협력을 다지고 있는데 올해는 어느 때보다 사고 예방에 대한 목소리가 높았습니다. 남지사는 각종 범죄와 안전사고가 많이 일어나는 곳에 대해 경기도 안전대동여지도를 만들어 활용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탁월한 입지 조건과 자연 친화적 주거 환경으로 명품 도시로 거듭나고 있는 광교 신도시. 신도시 개발 계획 변경안이 새로 승인되면서 늦춰졌던 개발이 하나둘 속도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지연됐던 컨벤션 사업이 정상화될 전망입니다. 이에 따라 2,300여 세대가 입주할 수 있는 규모의 주상복합 용지 매각이 곧바로 추진되면서 투자자들의 높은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융합 첨단 산업의 허브 역할을 하게 될 광교 비즈니스 센터는 완공을 앞두고 입주 기업을 모집 중에 있습니다. 이들 사업의 가속화 움직임과 함께 도청과 법원, 검찰의 광교 이전도 진행되면서 광교는 명품 복합도시로 한 걸음 다가서고 있습니다. 안성 청년회의소에는 친환경 교통수단인 자전거 타기 활성화를 위해 지난 26일 안성맞춤랜드에서 제1회 안성맞춤 시민환경지킴이 자전거 타기 운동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자전거 타기 운동은 안성시민 및 초등학교 5학년 이상 청소년을 대상으로 안성맞춤랜드에서 출발해 안성경찰서를 경유하고 다시 안성맞춤랜드로 되돌아오는 왕복 약 16km 구간으로 진행됐습니다. 안성시는 이번 행사를 통해 안성 시민들의 건강유지 차원을 넘어서 자전거 이용 생활화를 정착하고 다시 한번 환경에 대해 생각하는 자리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규모 재난 발생 시 재난대응 역량이 발휘될 수 있도록 현장 중심의 실제 훈련으로 진행되는 2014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이 지난 21일부터 사흘 동안 시행됐습니다. 첫날인 21일에는 홈플러스 세교점에서 오산시와 오산소방서, 화성동부경찰서와 오산시 보건소 등 16개의 유관기관과 단체에서 250여 명의 인원과 32대의 장비가 동원된 대규모 긴급구조 종합훈련으로 실시했습니다. 이번 훈련은 시민의 생명을 최우선으로 보호하기 위한 초기 대응 훈련, 초기 화재 진압과 인명구조 훈련, 요구조자를 위한 심폐소생술 시행과 소방헬기를 동원한 인명구조, 방수를 위한 펌프차와 탱크차 등이 동원돼 진행됐습니다.
YBC 뉴스 손시은입니다.